이번에는 헌터로, 헌터로 녹화를 시작하죠. 원거리 엄청 좋아하죠. 특히 메이플에서 원거리를 제일 좋아해. 내가 원거리밖에 안 해, 메이플. 왜냐면 그게 보스한테 제대로 안 맞아. 음, 그래서 좋아. 그리고 원거리는 스킬이 멋져. 근데 근접거리는 스킬이 옆에서 퍼지잖아. 근데 이거는 그냥 무기 자체에서 터지잖아. 그게 멋진 거지. 이런 것도 돼. 그리고 원거리는 원거리라서. 은월? 은월은 원거리가 아니야. 은월은 원거리가 아니라 근접이야, 은월도. 음. 몰랐어? 허차. 은월 근접이야. 아야. 허차. 빵야, 빵야, 빵야. 그냥 아주 펑펑 터져, 이거. 애들이 아주 그냥 몸들이 펑펑 터져. 막 날라다녀, 이제. 난 자유로운 날개를 달고 다녀. 아, 날개 보소. 어, 안 구했네. 아주 좋아. 하차. 파바바바바방. 파방팡팡. 팡팡. 우르르 쾅쾅. 이런 개 같은 놈 빨리 안 죽어? 오예, 벌써 레벨 오지죠? 삼십삼. 게이드 보고. 좋아요. 이렇게 하면서 애들을 끌어모으는 거야. 음. 이렇게 모으면서 채운 다음에 이대로 쏘잖아? 이대로 쏘면 짠, 이벤트가 끝나. 그 뭐죠? 퀘스트 끝나.
끔찍, 끔찍. 그리고 저런 스킬도 있어. 봐봐. 근접은 몇 차 돼야 저렇게 되거든? 근데 이거는 그냥 몇 차 안 돼도 계속 이런 거 생기고 완전 좋단 말이야. 그런데 저런 거 생길 수도 있어. 이거 몇 차냐? 음, 그래, 스트라이커. 저거네. 잠깐만. 음. 저거네, 저거 시그너스. 맞나? 스트라이커면 시그너스지? 그러네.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내려줘야지. 음, 개이득이지. 음흠. 이득 받죠. 개이득이죠, 아주. 인기도 내가 내려버렸어. 음. 인기도 한 방에 내리. 아, 어쩐지. 아, 나 좀. 빨랑빨랑 죽이라고, 이씨. 겁나 느려 죽이는 거 아주 그냥. 은월이 돼가지고 말이야. 은월이 돼가지고. 이렇게 죽이는 게 느리면 어떡해. 은월은 저거보다 더 센데, 쟤는 너무 약하다. 진짜 아까 전에 <laughs> 인기도수 너, 인기도수, 아예 낮추는데. 아무 말도 안 해. 개웃기네. 어, 다시 가야겠다. 하향됐다고? 언제? 오늘 또 하향됐어? 아니, 그 메이플을 왜 만들었어? 하향시킬 거면 메이플을 만들면 안 되지. 안 그래? 아니, 내 걸 다 먹어. 백일짜리 주제에. 백일짜리면 다야? 이런, 음, 싸가지고 없어.
걔는 개다. 이보다 스킬 더 멋져, 이 장이나. 이 무언가의 스킬이란다. 어디지? 아, 저거. 재수꽤 좋아. 네, 이 대포스네. 이름은 까먹었지만. 이제. 이게 뒤로 펑 하면서 터지면서 뒤로 날아가는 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교장한테 가야 돼. 이 교장이 제일 싫어, 나는. 음. 나불거리면서 지가 잡히, 지가 잡으면 되잖아. 근데 나한테 잡으래. 새끼가 개새끼지, 뭐. 이 새끼는 갇혀있어. 몸이 안 풀려져 있어. 자, 이렇게 나오면 끝나. 이야, 멋있다. 근데 근접을 하면 피가 빨리 달잖아. 그럼 차라리 엔젤릭 버스터 하는 게 낫지. 엠버가 더 낫지. 근접이면. 음. 근접이면 엠버를 해. 어, 엠버가 더 나아. 이런 거는 아이템 먹을 때만 이렇게 내려오고, 안 그러면 그냥 이렇게 죽일 수 있잖아. 근접이면 엠버지, 그냥. 어? 그 이거 맞잖아? 이거 맞기 전에 이 계속 화살 두 개를 계속 쏘거든? 맞으면서 화살을 계속 쏴, 이거 하면서. 다른 화살, 두 개의 화살을 쏜단 말이야? 난 그래서 그게 좋은 것 같아. 두 개의 화살을 쏴. 두 개를 화살을 쏴, 두 개의 화살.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원거리는. 일단은 이게 제일 세지. 아직까지는 이거지. 평타. 평타 딜 장난 아니야. 에이씨. 가까이 오고 시간이야, 이게 이 새끼가 또, 어? 개 같은 새끼. 응? 쌍놈 새끼. 응? 쌍놈 새끼. 다 터져 뒤져라. 레벨업 빨리 된다. 했으면 삼십오 개이득이지. 음, 계속 이득 보고, 이것도 있는 대로 다 팔면 돈도 이득 보고, 모든 게 다 이득이지, 이거는 여기는.
만약에 물약이 모자라다. 그럼 이런 거 먹으면 돼. 아니, 이럴 수가. 이거 먹어놔야겠다. 내가 아는 애 중에 전사가 있거든? 걔한테 줘야겠어. 모험가 전사. 해치라고? 자, 어디 보자. 안 좋은 거는 좀 빼놓자. 안 좋고. 비비 안 좋고. 이거 버리고. 야, 레어템인데? 야, 레어템 이렇게 안 좋아. 미쳤어. 버려, 버려. 다 레어템. 다 버려. 이것도 버려, 이것도 버려. 이건 무슨, 왜 나한테 준 거지? 이것도 버려. 어허, 저딴 거 필요 없어. 어? 왜요, 왜, 왜? 이분 누구야? 있으면 벌써 줬지. 아니다, 이런 것도 어차피 돈 다 되니까 그냥 팔, 팔아야겠다. 뭐야, 이거. 야, 내 이럴 줄 알았어, 이 개 같은 새끼, 이거. 아니, 씨발년아. 나 싫어, 너. 아니, 나 여기 있기 싫어. 아, 씨. 어둠의 기운 계속 나타나. 미쳐버려. 그분 어떻게 됐을까? 아니, 어둠의 기운이 계속 나타나. 미쳤어. 툭하면 어둠의 기운이야. 봐봐. 간다? 어, 다 죽어있어. 미친. 아니, 날 왜 공격하냐, 이 개간놈아. 이 개같은 년을 만나네. 아니, 왜 날 죽여, 미친놈아. 미쳤어, 이 새끼 또. 이 새끼 또 발정 났어, 오늘. 어? 지랄, 씨, 뒤져라, 미친놈아. 지랄, 씨발, 안 맞았는데, 미친놈이. 이리 와, 이 개새끼야. 뒤졌어, 너는 나한테. 발목 건드렸어, 사람. 어, 계속 쏴. 어, 계속 쏴, 계속 쏴. 옳지, 그렇지, 옳지. 옳지, 그렇지, 옳지. 옳지, 그렇지. 옳지, 옳지. 이렇게 쏴 죽여봐. 음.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옳지, 잘한다. 옳지, 잘 부르네. 옳지. 옳지, 잘 불러. 아유, 아이고, 아이고, 잘 불러. 아주 마음에 들어. 이런 스킬도 있죠? 아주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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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음, 음, 좋아, 좋아. 음, 니들 마음에 들어. 어허, 이제 마음에 안 들어. 이제 마음에 안 들어. 이제 마음에 안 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땡땡땡땡땡. 그런 거 아니야. 땡. 점프도 못해, 점프도 못해. 좋았어, 오케이, 점프. 스킬을 쓰면서 점프를 해야겠어. 일단은, 어, 죽였어? 이런 개씨빠. 이런 개씨빠 새끼. 평타밖에 안 때려지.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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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난 애들을 거 다 처먹으면 되죠? 저가 이득 보죠? 그냥 이득 보죠? 제가 이득 보죠? 네, 그냥 제가 이득 보죠. 오예. 야, 있는 거 다 먹었어. 짠. 돈이 벌써 이만큼 모아지고, 소비를 보면, 어, 우유, 십이. 나중에 새벽에 이슬 먹어야 돼. 먹고 살아야지, 저거. 나중에는. 자, 일단은 아직 안 되니까, 이렇게 살고, 어. 일단 레벨업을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 계속 키워보죠. 그냥 죽으면 되잖아. 왜 그래? 왜 공격하려고 해, 쟤는. 퀘스트가 뭐였지? 퀘스트 까먹네. 기다려봐. 호수 위? 호수 위까지 또 가져야 돼? 음. 여기 호수 위인가? 호수 위 일이야? 딴 데로 간다. <laughs> 이게 더 빨라. 아니, 이거보다 이게 더 빠르. 이게 더 빨라, 미치. 어떻게 된 게 이게 더 빠르냐? 호수 위. 아싸, 하얀 물약 나온다. 이 십이야, 뒤에서. 이 십이야, 또. 맨날 자리 투정해, 이 새끼들이. 다 지자리를 무슨 북한이야.
왜, 뭐가 왜 웃어, 갑자기. 어, 뭐가 그저 웃지요야. 어? 왜 그저 웃지요야, 왜? 어, 왜 그저 웃지요야. 뭐지? 자, 일단은 보고. 이건 뭐야? 아, 이게 레어템들이 없으니까, 음. 아, 이거. 전사 거구나. 전사 거? 전사 거, 전사한테 주면 되겠구만. 음, 좋아. 봐봐. 이게, 그거야. 이거, 아무데나 다 가. 몇 명씩 죽여줘, 이제. 여기까지 이거 있었지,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딱 치잖아? 무슨, 아까 주황색 미, 화살표 나갔잖아. 그거 나가게 해줘. 그래서 이게 더 좋아. 아니, 이런 개같은 소리 같나. 아무것도 안 나와. 퀘스트 깨야 되는데. 웃고 있어. 이거 하고 있을 테니까. 진짜 하향됐다. 완전 약해졌어. 약해진 정도가 아닌데, 이거는? 벌써 삼십오야. 왜 그래? 이게 미쳤어, 이제. 절대로 안 미칠 수가 없어, 이제 이거는. 안 미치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이거는 장난 아니. 음, 개점. 이제, 이제 개쩌는 거지, 이제. 오죠. 미쳤다니까. 미쳤어, 미쳤어. 그래, 이렇게 쓰면 됐구나. 그래, 이렇게 쓰면 됐구나.
아, 또 있어. 또 뭔데, 뭐, 아. 패스 진짜 많아. 또 어디. 학원 로비에 교장 전달하라고? 교장 여기 있잖아. 호수 삼으로 가서? 어, 그건 쉽지. 그거 나 쉽지. 음. 좋아, 좋아. 어, 불쌍한 캐츠. 롤도, 아니, 마크도 못하고, 게임도 못하고, 수고하세요. 캐츠가 제일 불쌍해. 음, 불쌍한 캐츠. 지금 안 가. 일단 이걸 받아야지. 일단 이거 넣어놓고, 이거는 필요 없는 거, 맞지? 오케이. 왜 불쌍해, 유령이. 유령이 왜 불쌍해? 마크 지금 안 해. 해? 노, 노예 제도 있는데? 님은 노예가 아니지만, 알아서 해줄게. 기다려봐. 자. 마크 한다. 니만, 니들 말대로. 어차피 내 목표는 삼십오였으니까. 관종의 날이라고? 알고 있었긴 있었는데.
광선.
오빠,
누가 들어왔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애플님인 것 같다. 프사를 보니까.
오빠,
<laughs>
코알라.
너무 정확하다.
들켰다.
<laughs> 은근슬쩍 들어오려고 하는데.
은근슬쩍이라니.
두루두루 뚜루.
다섯 시 뒤에,
<clears throat> 타루, 타루님 삼십 인치 만들었어요?
어.
만드는 게 있는데 저가 다
진짜?
음,
만들었어요.
응, 저기 내가 만든 오, 오 원이 있어.
나 이제 던전 돌아야겠다.
캔미기가 만들었음.
일본?
<clears throat>
반짝,
아침부터 드럽게 열심히 해가지고.
아,
나이카.
맞아, 캔미.
<clears throat>
캔미니.
누구,
중국.
진짜?
어, 가자.
가고 싶다. 그나 바꿔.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애한테 거짓말 할 거면 제대로 거짓말 치세요.
뭐랬는데?
아, 진짜.
아, 부럽다.
애기들은 저런 거 믿음.
뭐랬는데?